오늘은 취업준비생 특집 제 세 번째 강의를 하기 위해서 강진 다산 초당을 내려왔습니다. 한 3개월 전에 저는 면접관들을 위한 면접 스킬이라는 제목으로 25강좌의 강의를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두 번째 강의에서는 이런 사람은 실력이 있고 아무리 스펙이 좋더라도 뽑지 말아라, 이런 내용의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강의에서는 이런 친구는 일단 뽑아라 하는 내용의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 첫 번째 내용이 뭐냐면, 면접실을 들어오는 첫인상, 첫 표정이 어둡고 까칠하고 의기소침해 있는 그런 사람은 뽑지 말아라. 그리고 네 번째 강의에서 들어오는 첫 모습이 밝고 환하고 소망차고 의욕에 찬 그런 표정이라면 이 사람을 일단 뽑아라 하는 내용의 강의를 했었습니다. 우리가 이 취업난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구직하기가 어려워서 수십 번 시험에 응시를 했으면서도 낙방을 하고, 그래서 참 실망을 하고, 이번에도 기대하기 어렵다는 그런 표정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환경에 처해 있지만 들어오는 모습이 밝고 환하고 활기차고 의욕찬 표정이라면 그런 친구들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소화를 하면서 잘 해내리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들어온 표정이 그 첫 인상이 밝고 환하면 일단 뽑아라 하는 내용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평소 생활하면서 평소 생활에서 그런 우리의 마음이 늘 긍정적이고 소망찬 마음, 그런 내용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을 보내고 있지만은 우리들을 참 부러워하는 친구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의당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들에 비해서 언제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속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평소 생활 자세가 정말 참 감사하는 그런 생활을 가져야 된다. 오늘 특별히 이렇게 다산 초당을 참 방문해 가지고 강의를 하게 된 것은, 다산 정약용 선생이 유배를 당해서 내려왔을 때 그는 아주 긍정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 인생 일대에 있어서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다. 내 마음껏 책을 볼 수 있고 내 마음껏 글을 쓸 수 있게 되었다. 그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그 다음에 내 마음껏 백성들의 그 삶을 직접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곳에 왔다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참 하루하루 생활이 즐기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즐기면서 살았단 말이 좀 이상하게 들립니까? 책 제목에 다산과 추사의 유배를 즐기다 하는 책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유배 생활 자체를 즐겼다. 감옥과 같은 자유가 없는 그 환경을 오히려 즐겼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다산초당은 다산 정약용 선생이 이 유배를 내려온 지 8년 후 1808년에 세워진 것입니다. 그 8년 동안 그 참 초당의 조그마한 그런 집에서 이렇게 유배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그가 얼마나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소망에 찬 생활을 한 것을 다산의 외가인 해남 윤씨 문중에서 바라보고, 아, 참 이 친구야말로 유배 생활을 후대에게 보여줘야 됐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여기 다산초당을 지어준 것입니다. 그가 만일에 유배 생활에서 우거지상을 하고 그냥 어두운 표정을 하고 실망적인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다면 해남 윤씨 문중에서 어떻게 이런 초당을 지어줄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오히려 유배 생활을 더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감사한 마음 가지고 그렇게 사는 모습을 보고 해남 윤씨 문중에서는 이런 초당을 지어주고 저 뒤에 있는 서가를 지어줬습니다. 거기에는 해남 윤씨 문중에서 운영하는 운중루에 있는 책 2만 권을 걷다 주면서 마음껏 보고 싶을 때 언제든지 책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다산초당에서 11년간 있으면서 다산 선생은 500여 권의 저서를 남겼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생각할 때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여기 유배 생활, 참 자유가 하나도 없고 움직일 수 없는 여기에 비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늘 긍정적이고 미래를 생각하는 마음, 또 우리가 오히려 직업이 없을 때 나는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를 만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된다. 이것을 첫 번째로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 오늘 그 강의의 핵심은 뭐냐면, 그렇게 긍정적이고 감사한 생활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면접 당일날 면접실을 들어서는 첫 표정이 당황하고 어둡고 참 뭔가 불안한 그런 표정이 생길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표정을 어떻게 환하고 긍정적이고 정말 도전적인 그리고 그 의욕적인 그런 표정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 것을 이론적인 강의보다도 제가 경험한 내용에 일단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일본의 그 친구들, 일본에서도 그 정상급 프로들이 우리가 면접하게 되면 꼭 면접 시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중요한 미팅을 할 때 만난다. 중요한 미팅을 할 때 중요한 사람과 첫 번째 만남을 갖는다. 그럴 때 보여주는 첫인상, 이것도 일종의 면접이고 또 그 면접을 보는 그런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본 2004년도에 일본의 그 국민 가수인 마스다 에이코 상이 어렸을 때 참 무명의 가수였을 때 간택을 해가지고 참 국민 가수로 키워낸 매니저 그 사장이 가지고 있는 저 하코네의 아주 고급 산장을 내가 빌리고 싶었습니다. 거기에 한 40일 동안 그 생활을 하면서 그곳에서 내가 평소에 꼭 집필하고 싶었던 책을 거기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떤 영업하는 곳이 아니고 개인 소유의 산장을 내가 빌리기 위해서 미팅을 해야 되는데 참 그 미팅 한 번에 의해서 그 산장을 사용을 허락을 받을 수도 있고 사용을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있었는데 그런 것을 어떻게 좀 할까? 그래서 와가마츠 부인하고 미팅 약속이 잡혔습니다. 그때 누구하고 함께 동행을 했느냐 하면은 일본의 그 수상 다나카 수상의 비서를 역임했던 스즈키상과 함께 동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즈키상은 약속시간 1시간 전에 그 산장 근처에 있는 가장 좋은 고급 찻집에서 만나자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속대로 1시간 전에 그 찻집에 도착했더니 스즈키상은 이미 그 찻집 중에서도 가장 좋은 자리, 가장 전망이 좋고 좋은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도착하자 그 찻집에서 가장 좋은 고급 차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차를 마시게 되었는데 제가 물었죠. 아이, 어떻게 해서 1시간 전에 이렇게 만나자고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1시간 전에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런 좋은 분위기에서 우리의 마음을 넉넉하게 한 다음에 참 여유롭고 업그레이드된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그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차를 마시면서 그 스즈키 상은 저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자랑하고 싶은 성공적인 그런 그 내용이 있으면 한번 들려주세요. 그래서 전번 강의에서 했던 서울 그 프라자 호텔 오픈을 할 때 제가 26살이었거든요. 그때 1화의 그 정직원도 아니면서 대리점의 일개 배달 사원인 그런 입장에서 참 그 프라자 호텔 그 거래 계약을 추진하기 위해서 그 나서서 그걸 따냈던 그러한 그 스토리를 들려주었습니다. 스토리를 들을 때 그 친구는 그랬습니다. 아, 本当すごいですね 하면서 제 기분을 또 이야기가 더 신나게 할 수 있도록 부추겨주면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직도 시간이 조금 남으니까 일본에서 그러면 그동안 상담을 하면서 참 기억에 남는 이야기 한번 들려주십시오. 그래서 저는 일본의 그 어떤 국회의원 출마자가 자기 고향에서 출마를 할 것인지 도쿄에서 출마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저한테 자문을 구해와서 고향에서 출마를 하라고 자문해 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을 한 후에 그때 어드바이스를 잘 받았다고 감사를 받았을 때 나는 너무나 보람을 느꼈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스즈키상과 같은 성을 가지고 있는 스즈키 사장이 자기의 후계자를 참 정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을 후계자로 세운 것이 가장 좋겠느냐고 자문을 해왔을 때 그가 가지고 온 사람 중에서 참 한 사람을 선택해 줬고 그와 파트너로서 어떤 사람이 좋겠다고 하는 것을 정해줬는데 그대로 인사조치가 됐고, 그래서 그 회사를 방문해서 참 그 취임을 할 때 제가 방문했던 그런 대화를 쭉 하다가 시간이 되니까 오케이 です. 行きましょう. 지금 갑시다. 그래서 그런 분위기 항상 자신감 있고 업그레이드 되고 참 그런 소망찬 그런 모습을, 그런 기분을 가지고 그 산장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그 산장에 가니까 그 와가마츠 부인이 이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가서 만나서 대화를 하면서 좀 그 스즈키상이 저를 좀 잘 소개를 하고 자랑을 해 주셔가지고 그날 아주 성공적인 미팅을 해서 40일 동안 그 산장을 돈을 낸 것이 아니고 무료로 40일 동안을 사용해서 그때 제가 집필한 책이 후천 개벽시대의 신운수 비결이란 책을 집필을 그곳에서 완료한 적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려드린 것은 여러분들이 면접 당일날 참 시간에 맞춰서 쫓기듯이 도착해가지고 그 면접실을 들어서서는 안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최소한도 30분 전에 도착해서 그 주변에서 또 여유가 있으면은 그 주변의 고급 찻집에서 자기 그동안에 잘했던 거, 또 그동안에 성공했던 거, 그동안에 가장 좋았던 일들을 생각하면서 마인드 컨트롤하고, 그런 경험이 없다면 제가 전번 강의에서도 얘기했잖아요. 조선호텔에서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조선호텔 구매팀하고 상담을 해가지고 당당하게 구매 계약을 하고 1,000만 원어치의 수주를 받았다. 이런 상상을 하면서 그것을 현실적인 것처럼 느끼면서 의기양양해가지고 프라자 호텔 구매부로 들어섰던 얘기를 제가 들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런 내용의 그런 상상, 그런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그 면접관에 들어서기를 바랍니다.